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농업인이 된 지 5개월 차 된 농업인입니다. 저는 우선 농업에 관련된 일을 하진 않았었고요. 원래는 회사를 다녔었어요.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작년 4월 말 일자로 퇴사를 하고 5월 1일자로 이제 농업을 계속 준비하면서 7월 달쯤에 이제 경영체를 등록을 하고 이제 5개월 차 이제 돼서 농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농업을 준비하는 과정이 엄청 쉽지가 않았어요. 새로운 걸 도전한다는 것 자체도 엄청 어려운 일이었었고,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것도 부담이면서 굉장히 준비할 것도 많고 시행착오도 많고 부딪혀야 될 것들도 많아서 너무 힘들었었고, 이런 과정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나름 5개월밖에 안 되긴 했지만 <laughs> 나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스스로 해야 하는 일들이 많고 사람과의 관계 이런 거가 없는 점이 또 메리트면 메리트인 직업인 것 같고요. 그래서 내가 한 만큼 뭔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 물론 그 과정들은 힘들긴 하지만 보람된 직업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 대해서는 앞으로 영상들을 준비하고 또 다른 기회가 되면은 서서히 알아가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엄청 시작한 지 엄청 얼마 되지 않은 초보 농부라는 점이랑 이제 5개월 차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한 이유는 제가 아무래도 이제 농업에 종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농작물을 키우게 되잖아요. 제가 선택한 작목은 포도거든요. 그래서 포도를 키우게 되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소비자가 될 수도 있겠죠? <laughs> 그래서 소비자와의 소통이라든지 제가 농업인으로서 어떻게 농작물을 키워나가고 어떠한 경영 가치관을 가지고 운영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하다 보면은 저를 믿고 구매해주시고, 아, 저분이 생산하는 거 믿고 먹을 수 있겠다 이런 신뢰도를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리고 또 제가 이런 농작물뿐만 아니라 이제 가공품까지 할 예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컵을 보면 아시다시피, 아니, 눈치채셨을 분은 채셨겠지만 저는 와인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포도보다는 와인을 만들고 싶어서 귀농귀촌한 게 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와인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이제 앞으로 더 해나갈 예정인데요. 그래서 제가 만든 와인도 나중에 브랜드 출시됐을 때, 아, 저분이 만든 거 믿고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될 정도로 양심을 걸고 또 맛으로 보답하는 그런 생산자가 되고 싶어서 이런 제 다짐과 함께 이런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록들을 하면서 저도 과거의 영상들을 보면서 아, 저럴 때도 있었지 하면서 제가 발전할 수 있는 동기부여라든지 계기가 될 수 있는 소중한 기록물이 될 것 같고요. 이런 기록물들을 보는 이런 여러분들도 아, 저렇게 열심히 어딘가에서 농사를 짓는 저런 사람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처음으로 올려볼 영상은 제가 작년에 청년 후계농에 선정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런 청년 후계농 처음에 지침이 나왔을 때 굉장히 준비하는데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3년 차였기 때문에 많이 정보들도 많이 없었고 서류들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이런 시행착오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다음 후배들이라고 해야 되나? 다음 기수의 분들은 좀 제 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로 영상을 1, 2탄으로 나눠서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22년도 농축산식품부에서 발제한 지침서를 가지고 한번 읽어보면서 어디가 중요한 부분이 있는지, 이런 서류들은 어디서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서류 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는 어떤 걸 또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가산점 사항들이라든지 이런 걸 또 알아보면 좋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거 지침을 바탕으로 이제 사업에 선정이 됐을 때 어떤 걸 하면 안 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농에 무조건 종사를 해야 되는데 영농과 같이 해서는 안 될 사업들? 안 될 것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그걸 보고 아, 내가 내년이라든지 내후년에 한번 도전해볼 만하겠다 이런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도 있고, 아, 내가 이거를 사업을 이번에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아, 저건 조심해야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1탄, 2탄으로 나눠서 찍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1탄에는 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고요. 2탄에서는 영농 계획서가 뒷장에 있어요. 그 영농 계획서로 거의 평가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 서면 평가 기준이라고 해서 지침에서도 영농 계획서를 바탕으로 평가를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영농 계획서 쓰는 법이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썼던 거 살펴보면서 어떻게 작성해야겠다 이런 감도 잡고 어디서 자료 같은 건 얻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시면서 같이 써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떻게 써야 또 서면 평가에서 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결국엔 서면 평가지가 나와 있어서 이걸 대응해가지고 작성을 하면은 그게 100점짜리 계획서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같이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 한번 댓글로 피드백 받고 한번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말씀드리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예쁘게 봐주시고요. 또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